아크 인베스트먼트 매니지먼트의 책임자인 cathie wood는 회사가 아직 수익성이 없더라도 파괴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말하는 기술 주식을 주로 타겟으로 삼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인공지능 포지션 중 하나의 주식을 더 많이 매수하고 있습니다. 투자자와 분석가는 우드에 대한 의견이 엇갈립니다. 추종자들은 그녀가 기술 전문가라고 주장하는 반면 비평가들은 그녀가 그저 평범한 자산 관리자라고 주장합니다. 때때로 그녀의 전략은 효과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아크 이노베이션 이티에프 에이알케이케이는 일월 이십삼일 기준으로 올해 십 점 사삼 퍼센트의 수익률을 올렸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와 나스닥 지수는 각각 약 사 퍼센트의 수익률을 올렸습니다. 우드는 이천이십 년에 백오십삼 퍼센트라는 엄청난 수익률을 올렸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장기적 성과는 덜 밝은 이야기를 보여주며 그녀의 고위험, 고수익 전략의 지속 가능성에 대한 의문을 제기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삼일 현재 육십삼억 달러를 운용하는 아크 이노베이션 이티에프는 연간 삼 년 수익률이 마이너스 사 점 삼영 퍼센트이고 오 년 수익률은 삼 점 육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이에 비해 나스닥 종합지수는 삼 년 연간 수익률이 십사 점 이칠 퍼센트이고 오 년 수익률은 십칠 점 이칠 퍼센트입니다. cathie wood의 투자 전략은 간단합니다. 그녀의 아크 이티에프는 일반적으로 인공지능, 블록체인, 생물의학 기술, 로봇공학과 같은 분야에서 떠오르는 하이테크 기업의 주식을 매수합니다. 우드는 이러한 기업이 산업을 재편할 잠재력이 있지만 변동성으로 인해 아크 펀드의 가치가 크게 변동한다고 말합니다. 모닝스타 리서치 서비스의 포트폴리오 전략가인 에이미 아노트는 아크 이노베이션이 이천십사 년 출시 이후 이천이십삼 년까지 주주 재산 칠십일억 달러를 탕진했다고 계산했습니다. 이로써 이 이티에프는 이천이십삼 년으로 끝나는 십 년 동안 가장 큰 부의 파괴 뮤추얼 펀드와 이티에프 목록에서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하지만 도널드 트럼프가 집권하면서 상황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스트래터거즈 시큐리티즈의 이티에프 이자 기술 전략가인 토드손은 도널드 트럼프의 이천이십사 년 선거 이후 주력 에이알케이케이가 이십칠 점 육 퍼센트 상승했고 마켓워치에 따르면 아크 넥스트 제너레이션 인터넷 이티에프 아케이더블유는 이십구 점 오 퍼센트 상승했다고 언급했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아케이더블유가 비트코인, 암호화폐 파생상품, 테슬라, 국방에 대한 노출이 많아 트럼프 이 점 영의 대리자로 가장 적합하다고 믿습니다. 라고 콘은 말했습니다. 우드는 최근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임기 중 규제 완화로의 전환에 대해 낙관적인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우드는 일월 이십이일 블룸버그에 새로운 행정부가 하는 일은 낙관적으로 두려움을 바꾸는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규제 완화가 동물적 정신을 풀어내는데 얼마나 중요한지 매우 과소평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에 대해 매우 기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전략이 효과를 발휘하기 시작했습니다. 모든 투자자가 우드의 낙관적인 입장을 공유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티에프 리서치 회사인 베테피에 따르면 작년 한 해 동안 아크 이노베이션 이티에프에서는 약 삼십억 달러가 순유출되었으며 지난달에는 일억 팔백만 달러가 펀드에서 빠져나갔습니다. 우드는 지난 삼 개월 동안 Tempus AI, tem, 주식을 적극적으로 매수했습니다. 그녀의 아크 펀드는 작년 십일월에 칠십칠만 사천 주를 매수했고 십이월에 백구십만 주를 매수했으며 일월 현재까지 그녀는 Tempus AI 주식을 육십일만 팔천 주 추가 매수했습니다. 그 주식 덩어리는 일월 이십사일 기준으로 약 일억 칠천삼백삼십만 달러에 달했습니다. 관련, 낸시 펠로시는 이 수익성 없는 에이아이 주식이 급등할 것이라고 베팅. 최근 매수로 우드는 Tempus 에이아이의 상위 다섯 대 기관 보유자가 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세계 제출된 십삼 에프 서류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구월 삼십일 기준으로 아크 인베스트먼트 매니지먼트는 이백사십만 주 지분으로 회사의 기관 보유자 중 육 위를 차지했습니다. Tempus 에이아이는 이천십오 년에 설립된 건강기술 회사입니다. 이 회사는 의사와 연구원이 개인화된 데이터 기반 의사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진단에 에이아이를 내장하고 있습니다. 정밀의학에 에이아이를 대규모로 배포하는 능력은 최근에야 가능해졌습니다. 라고 이 회사는 SEC 제출에서 밝혔습니다. 클라우드 컴퓨팅, 영상기술, 대규모 언어 모델, 저비용 분자 프로파일링의 발전과 방대한 양의 의료 데이터의 디지털화로 인해 마침내 에이아이에 적합한 환경이 조성되었습니다. Tempus AI 주가는 일월 십칠일에서 일월 이십사일 사이에 사십육 점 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최근 랠리는 두 가지 요인에 의해 주도되었을 수 있습니다. 일. 에이아이 기반 개인 건강 컨시어지 앱인 올리비아 출시. 이. 전 하원의장 낸시 펠로시의 투자. 일월 십사일 펠로시는 Tempus 에이아이에 대한 콜옵션 오십 개, 주식이 상승할 것이라는 베팅을 매수했으며 행사 가격은 주당 이십 달러였습니다. 총 거래 가치는 오만 달러에서 십만 달러 사이였습니다. Tempus 에이아이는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사일에 상장되었고 최초 공모 가격은 주당 삼십칠 달러였습니다. 이 회사는 아직 수익을 내지 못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에 각각 이억 구천만 달러와 이억 천사백만 달러의 손실을 보고했습니다. 일월 십삼일 Tempus 에이아이는 사 분기와 이천이십사 년 전체 연도의 예비 매출을 발표했습니다. 이 회사는 피이십사 매출이 육억 구천삼백만 달러에 도달할 것으로 예상하며 이는 전년 대비 약 삼십 퍼센트 성장한 수치입니다. 이는 월가 분석가들이 예상한 칠억 천육백구십팔만 달러에 못 미치며 십일월 회사의 예측 상위권보다 약간 낮습니다. 이 회사의 사 분기 예상 매출 이억 달러는 합의 추정치인 이억 육백칠만 달러에도 못 미칩니다. Tempus 에이아이의 설립자 겸 씨이오인 에릭 레프코프스키는 이천이십사 년을 핵심 사업의 지속적인 강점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유전체학 매출은 사 분기에 약 삼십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고 데이터 및 서비스 매출은 약 사십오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우드가 대규모 매수를 하는 동안 레프코프스키는 일월 십오일에서 십칠일 사이에 tempus ai 주식 구십사만 육천팔십사 주를 매각하여 일월 이십사일 공개 후 주가가 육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루프 캐피탈은 예비 결과에 따라 tempus 에이아이의 목표 가격을 오십칠 달러에서 오십이 달러로 낮추고 매수 등급을 매겼습니다. 이는 회사의 사 분기 매출이 발표 전에 합의에 미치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세플리닷컴에서 보도했습니다. 루프는 tempus 에이아이가 사 분기에 조정된 에비타가 순차적으로 개선될 것으로 예상한다는 것 외에는 공식적인 수익성 지침을 제공하지 않았다고 덧붙였습니다. tempus 에이아이는 일월 이십사일에 오십일 점 사영 달러로 마감했습니다. 이 주식은 일월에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했지만 십일월 십이일에 일중 최고가 칠십팔 점 사구 달러보다 여전히 삼십사 퍼센트 낮습니다.